얼마 전 친한 목사님과 대화 중에 교회 재정이 많이 줄어 힘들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요즘 교인들은 십일조를 잘 내지 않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다른 나라에서 활동하시는 선교사님들과 대화를 나눌 때도 같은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일조에 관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 이스라엘은 지파별로 땅을 나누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주시지 않고 회막을 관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을 받지 못한 레위 지파를 위해 각 지파에게 십일조를 바치게 하셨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십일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회막은 성전이 되었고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인들을 위해 십일조는 계속 바쳐졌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일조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의와 인과 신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예수님도 십일조를 드려야 한다고 말씀했기 때문에 십일조를 율법과 별개로 보고 바쳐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목사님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는 분이셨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던 때는 십일조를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AD 70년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와 함께 레위인을 위한 십일조는 더 이상 바치고 싶어도 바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율법에 철저한 유대인들은 현재 십일조를 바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일조를 받아야 할 레위인도 제사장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회당과 지역사회와 자선단체의 기부를 통해 십일조의 정신을 계승하고 발전시켰습니다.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며 이방인이 율법을 지켜야 하는가에 대해 예루살렘 공의회에서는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율법은 하나님과 유대인이 맺은 언약입니다. 우리는 한민족이며 유대인이 아닌 모든 이방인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 할지니라는 말씀에 해당됩니다. 여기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는 말씀과 같이 스스로 삼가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율법과 의무로 드려졌던 십일조는 더 이상 없습니다. 따라서 교회에서도 더 이상 율법과 의무의 십일조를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 바치는 헌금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십일조가 성전 보수와 레위인들을 위한 헌물이었던 것처럼 오늘날 교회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 교회 건물과 교역자들 생활비 그리고 선교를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교인들은 하나님께 얼마를 바치는 것이 옳을지 의문이 생깁니다. 막연히 마음에 감동이 오는 대로 하면 좋을지, 소득의 2분의 1 아니면 소득의 100분의 1을 하면 되는지, 하나님께서 얼마를 원하시는지 쉽게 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때 좋은 기준이 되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소나 양의 10분의 1은 막대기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열째마다 여호와의 거룩한 것이 되리니, 위의 말씀에서 소나 양을 9마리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십일조를 낼 수 없습니다. 10번째 소나 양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하나님께 자신의 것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냥 자신의 것 중에서 좋은 것을 드리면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드리고 싶은 데는 무슨 법이나 규칙을 따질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마게도냐 교인들의 교인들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연보는 원어적으로 봉헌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은 극심한 가난 중에도 예루살렘 교인들을 위해 하나님께 바치기를 즐거워했습니다. 다음은 사도 바울이 헌금에 관해 영적인 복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씀은 물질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이 적용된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많이 바치면 좋지만 항상 풍성한 헌금을 드릴 수 있는 형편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율법에 정하신 소득의 10분의 1은 좋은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갚을 수 없는 큰 은혜를 입은 자들로서 하나님께 즐겁게 드리고 기쁨을 누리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담임 목사님을 위해 교회 재정의 대부분이 사용된다면 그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십일조가 레위인들과 제사장만을 위해 사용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십일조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사용된 기록이 있습니다. 매 3년 끝에 그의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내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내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오늘날도 십일조의 정신을 이어받아 교회에서 하나님께 바쳐진 헌금이 뜻있게 사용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맘몬신을 섬기는 행위와 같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자신에게도 귀한 돈이지만 돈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헌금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의 신앙 고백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는데 인색하지 않기 원합니다. 2분의 1, 3분의 1, 100분의 1을 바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이런 고민이 들 때 십일조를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풍성한 마음으로 드린 마게도냐 교인들처럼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소원합니다. 성경해석연구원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해석하고 보급하여 세계 선교를 위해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후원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